천보 홀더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맨발의훈이 인사드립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거는 이 주식을 간단 명료하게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은 일단 기준점을 하나를 잡는, 잡습니다. 우리가 투자에 성공하는 어, 제 생각은 바로 수익의 극대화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손익비라고 하죠. 전 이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신고점이 어디죠? 여기죠. 신고점 대비 지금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신고가까지 보시게 되면 예, 엄청 많이 하락을 했죠. 자, 근데 자, 오늘은 이 수급, 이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됐고, 예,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됐고, 게다가 예, 오늘 이 재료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 부분 좀 체크하겠습니다. 세력의 매집 흔적 포착된 거 브리핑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재료로 인해서 월봉을, 아, 그러니까 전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보시게 되면 그 금액대별 체결 비중을 보시게 되면요, 이 매도 체결량이 매수 체결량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인데도 고작 보통 이 정도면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거의 고작 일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저점 매수세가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뭐예요? <clears throat> 바로 외인의 수급입니다. 왜냐면 지금 역사적으로 가장 돈을 많이 번 수급 주체가 바로 외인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개인 투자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창구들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고, 개인들의 이 매도가 나오고 있고, 이걸 지금 누가 지금 싸그리 지금 긁어모으고 있는 형국이에요. 모건 스탠리 만 칠천오백오십오, 제이피모건 서울 만 육백구십오, 골드만삭스 사사육구, 이런 식으로 이 외인 세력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싸그리 매집해하는 그러한 이런 개미털기의 국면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뉴스 차트만 많이 보시는데, 자, 이 뉴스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게 후행성인 경우들이 많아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외인기관 세력에서 선반영되면서, 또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 백날 쳐다봐도 답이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자, 이런 부분들, 왜냐면은 내가 들어가면은 또 이게 고점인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보다 자, 이 천보처럼 많은 조정이 나왔지만 예, 이거 저는 바닥권이라고 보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신용잔고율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빚내서 투자한 거예요. 빚내서 투자했다는 거는 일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내 평단 대비 수익이 나오면 던져버리겠다. 이런 단타 물량이에요. 그러니까 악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신용잔고율이 영 퍼센트까지 떨어진 뒤에 더 이상은 올라가고 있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을 그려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맨발이온이 세력 매입선도 보시게 되면, 아, 세력 매입선 여기서 강력하게 지금 올라왔죠. 여기 부분과 수평을 긋는다면은요, 지금 주가는 바닥권인데 얘는 지금 어때요? 예, 엄청나게 올라왔잖아요.
수급적 divergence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Divergence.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예, 굉장히 좀 수급적으로 좋은 모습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 향후 십 년 후에 영업이익 전망 추정치가 얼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팔천억에서 일조 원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십오에서 열여덟 퍼센트를 좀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가 절감에 완료되면 전성기 수준의 높은 마진율이 회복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했, 했는데 천보의 시가총액은 오천오백구십칠억이에요. 네, 오천오백구십칠억입니다. 지금. 네. 게다가 지금 흑자로 전환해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싸면 싸다고 문제, 비싸면 비싸다고 문제, 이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러한 이천이십육 년은 원가 혁신 생존기에 있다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비싸서 못 쓰던 전해질의 대중화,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지는 구간이고 공정혁신의 명분이 되는 구간, 사업의 영속성이 진행되는 구간. 그래서 지금은 기업의 기술적 해자 원가 경쟁력이 지금이 훨씬 강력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 년 뒤 오조 매출 시대를 본다면, 왜냐면 지금 내연기관차 별로 보급이 안, 아직 전기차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보급률이. 현재 구간은 기술 강소 기업에서 글로벌 소재 대기업으로 넘어가는 마지막 진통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굉장히 이 전고를 돌파하게 된다라면은 기대 수익은 굉장히 클 수 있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이 전 고점을 항상 우리가 이 역사적 신고가를 우리가 항상 생각하자. 그리고 남들이 단타치고 지금 오늘 내일을 보면서 고점에 들어갈 때 우리는 열심히 씨앗을 뿌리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천보에 대해서 많이 이제 물려 있으신 분들, 또 정보 필요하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세를 얻기 위해서 하는 만큼 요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깔끔하게 숫자 일 또는 천보라고 여러분이 이 두 글자 중에서 천보 또는 숫자 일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추천주 나갔는데요. 이 세력 매집선의 힘을 한번 좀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여기 그 제뉴얼이 나인의 종목을 나간 걸 보시면 한번 천보랑 비교를 해보시면요. 일 맨발의 운이 단타 적중했는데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수급과 매물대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알맥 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월 구일 일곱 시 오십칠 분 시가 매수 삼만 오천 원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예, 강력한 어때요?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여기서 이 맨발은이 세력 매입선이 같이 올라가 주었다는 겁니다. 여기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서 맨발은이 세력 매입선이 같이 올라가 주었죠. 근데 이 동일한 이 수급선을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 한 이 정도 되죠. 예, 그 전에 있지 않았었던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소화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좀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 나갔고, 그래서 이 매물대 공백을 또 채워주면서 급등이 나오면서 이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덟 시 삼 분에 모베이스 전자, 제가 이 모베이스하고 모베이스 전자 주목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렸죠. 저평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베이스 전자 보시게 되면, 자, 이 수급을 잡을 때는 언제 잡아라 여러분들. 예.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때 파멸적인 매수세가, 예, 맨발의 세력 매입선 강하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요렇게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때 들어갔어도 늦지가 않았어요, 사실. 근데 자, 이때 들어갈 만한 자리죠. 왜냐면 이때 요 정도 자리잖아요. 근데 이때 동일한 자리를 보시게 되면 이때잖아요. 이때. 이때보다 이만큼 더 수급선이 올라갔잖아요. 그죠? 요만큼. 그런데 이 수급선은 올라갔는데 반면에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어, 달리는 말이기 때문에 이 전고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것이다 라고 제가 판단을 했고, 슈팅이 나와주면서 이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회원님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상은 못 잡았지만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또 한국카본 보시게 되면 또 소름 돋는 타점을 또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네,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왔죠. 세력 매입선. 자, 그런 다음에 어때요? 요 매물대, 예, 매물대 공백을 채워주면서 슈팅이 나오면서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리고요. 여덟 시 십구 분에 이 빛과 전자 시가 매수 천삼백오십 원 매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단타라는 거는요, 딱 치고 빠지는 겁니다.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예, 여기 보시면 엄청난 이 세력 매입선, 예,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고, 자, 그리고 전일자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재료, 뉴스, 이슈도 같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냥 이것만 보고 나가면 되는 게 아니라, 예, 여러 가지 수급적인 지표까지 다 보고 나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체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요 부분은 기본적으로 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전일자의 뉴스나 이슈 이런 부분들이 약하면, 모멘텀이 약하면, 예, 상승을 하고 꼬꾸라지는 경우들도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소, 소름 돋는 이 단타 추천주 타점 적중을 보여드렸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어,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은 크진 않지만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입장하시는 분들은 압도적인 수익을 내면 여러분들께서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번, 예, 수익 인증 한번 부탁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번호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입니다. 단타나 스윙 이거 여러분들 귀찮으시니까 치지 마시고 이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번호로 깔끔하게 숫자 일 하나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청강해 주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예, 다음 주 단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